아들을 낳았다고 합니다. 참 축하할 일이고요. 그 수넴 여인이라고 하는 이 수넴에 사는 수넴 지역에 살고 있던 한 여인이, 한 귀한 여인이 8절에 보니까 수넴에 있는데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귀부인이어요. 그냥 좀 이렇게 집도 좀 잘 살고 그랬겠죠. 그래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해서 거길 지나가는데 그 우리 집에 와서 음식을 잡수시라고 이제 그 엘리사를 귀하게 이렇게 대접을 하면서, 귀하게 대접하는데 이 귀하게 대접하는 것이 이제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귀하게 대접을 하였죠. 그러면서 귀하게 대접하고 또 그 자기 남편에게 말해서 그 있을 방도 하나 만들어 드리자. 그래서 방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그러한 섬김, 그러한 귀한 섬김을 하였던 여인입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엘리사가 그 세심한 배려에 너무 고맙다. 혹시 원하는 것이 있느냐라고 하면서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당시 이제 그 엘리사가 이 정도의 위치까지 올라간 게 뭐냐면, 그 오늘 4장 읽었지만 3장까지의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그 여호사밧 왕 때 이제 막 그 옆에 나라들하고 연합해서 이제 그 막 그 군사를 동원해서 이제 이렇게 전쟁을 할 때 막 물이 없는 거예요. 그때 누가 있나 그랬더니 이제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 그래가지고 엘리사가 가서 이제 그 군대들이 뭐 마실 물을 또 이제 해결해 주기도 하고 하는 그러한 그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 있게 왕이나 또 사령관에게 무슨 뭐 부탁할 일이 있나 그러면 그 정도의 그 왕에게도 이제 인정받는 그러한 그 엘리사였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엘리사가, 그러니까는 막 그 나라의 중대한 그 막 국가적인 일도 행하는 그러한 그 큰 일을 행하는 엘리사가 이 작은 수넴 여인에게 또 이렇게 집중을 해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사는 그 일의 경중, 뭐 지위 고하 이런 거를 가리지 아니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바라보았다. 그러면서 이 수넴 여인이 이렇게 섬기는 이 섬김을 보고 세심한 배려에 너무 고마우니까 원하는 게 뭐냐 그랬더니, 아, 원하는 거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그 백성 중에 이렇게 거하면서 저는 이제 그 안전하게 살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이제 거하고 살고 있으니까 저는 구할 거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서 이제 게하시가 그 참 이 사환이죠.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저 여인이 아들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남편은 늙었어요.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 여인에게 이제 다시 오라고 해서 내년 이맘때쯤 네가 아들을 안을 거다라고 이제 아들을 낳게 이제 그렇게 주는 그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한 여인 정말 이름 이 당시에는 그 여자들은 뭐 이름 없었죠. 이름 없었지만 그 수넴에 사는 귀한 여인이었지만 그 한 여인의 그 부족하고 이제 마음의 소원, 자기 아들은 아들이 없지만 아들 없어요. 아들 갖게 해주세요. 그렇게 말하지도 않는 마음속 깊은 곳의 소망까지도 이렇게 들어서 그 응답해 주는 그러한 엘리사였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본문 말씀이 너무 길어져서 그 제가 여기까지로 잘랐는데 그 뒤에 이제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잘 아시다시피 이 아들이 갑자기 갑자기 죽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서 이 여인이 자기 남편 그 정말 그 아이 죽은 아이를 그 엘리사의 방에 누이고 이제 막 그 나귀를 하나 준비해 달라고 해서 이제 엘리사에게 막 달려갑니다. 그랬더니 사환이 그 엘리사가 보니까 그 수넴 여인이 오고 있네. 얼른 가서 게하시한테 맞으라. 그러면서 평안하냐? 내 남편이나 아이나 내가 다 평안하냐라고 물어보라고 하니까 평안하다. 게하시한테는 이렇게 평안하다라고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결국은 이제 엘리사 앞에 와서는 그 엘리사의 발을 붙잡으면서 이제 통곡을 하는 거죠. 아들이 죽었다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이 게하시가 어우 이 여자가 그러면서 <laughs> 막 떼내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니까 그냥 두어라. 나는 알지 못하지만 얼마나 마음이 아플 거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가자 하고 게하시더러 먼저 가서 그 아이에게 이제 그 죽은 아이에게 이제 지팡이를 놓아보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게하시가 뛰어갑니다. 뛰어가서 이제 가보니까 지팡이를 놨는데 숨 안 쉬어요. 그러고서 이제 와가지고 지팡이 놔봤는데 막대기 놔봤는데 숨 안 쉽니다. 이제 굉장히 사무적으로 이렇게 게하시는 그 이야기를 답을 했죠. 근데 엘리사가 이제 그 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위에 이제 코에 코, 눈에 눈, 그다음에 입에 입, 그러면서 손에 손 이렇게 하고 그 위에 엎드렸다가 이제 다시 또 방 주변을 왔다 갔다 했다가 또 여러 번 이렇게 하니까는 이 아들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다시 살아났어요. 그래서 이 한 여인의 당한 슬픔을 이제 사화는 정말로 사무적으로 대했지만 이 엘리사는 정말 마음 아파하면서 공감하면서 그 여인의 그 아들을 살리는 그 과정도 그냥 굉장히 애쓰고 어떻게 하면 이 아이를 살릴까 막 이렇게 했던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도 우리 이제 이 수넴 여인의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이제 하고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 믿음이 작동될 때, 우리 감동, 그러니까 사람을 감동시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작동될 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말로는 열심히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뭐 주일날 설교는 그냥 블라블라 잘 할 수가 있지만 그 말씀이 우리 삶에 적용되고 믿음으로 그러한 삶을 살 때에 이러한 그런 사람을 감동시키는 일들이 일어나고 이런 기적들이 일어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이 엘리사는 아까 제가 또 말씀드렸지만 일의 경중을 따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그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제 뭐 국가적인 뭐 큰 일도 귀하지만 한 여인의 그 아픔도 굉장히 귀하게 여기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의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에게 맡겨지신 일이 뭐냐면 사람을 사랑하고 그 영혼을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앞으로 이제 인도하는 것이 이제 우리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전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내는 것, 그러한 것들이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넴 여인도 자기의 믿음대로 이렇게 엘리사를 섬기고 이제 했던 것과 같이, 또 그리고 엘리사도 이 수넴 여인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이러한 그 사람을 살리는 일들, 그 마음을 어루만지고 헤아리고 공감하면서 이제 기도하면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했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고, 이제 어떤 궁극적인 하나님의 용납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용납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 가운데 빠져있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용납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있지만, 또 플러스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용납 때문에 또 우리가 이곳에 있다라는 사실을 그리고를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죄나 허물이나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을 용납해 주는 것, 그것이 사랑이고 그것이 이제 우리를 서로서로 있게 해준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곳이 어떤 시시비비를 너 잘했고 너 잘못했고를 가리는 곳이 아니라 그러면서 덮어주고 덜 논리적이고 더 사랑하는, 덜 논리적이고 더 사랑하는 공동체가 교회라는 사실을, 교회가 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능력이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문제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예고 없이. 이 수넴 여인도 정말로 평안하게 잘 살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아들을 얻는 기쁨을 누린 것도 잠시였고 이제 막 갑자기 이러한 슬픔들이, 갑자기 이러한 고난들이 닥쳐왔잖아요. 이럴 때 간절하게 이제 엘리사를 찾아가서 엘리사의 발을 붙잡고 그 자기의 아들이 죽었다는 사실을 이제 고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남김없이 숨김없이 하나님 앞에 고하는 것, 간절하게 고하는 것, 이것이 이제 문제 해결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고, 어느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 문제는 없다. 계획만 있을 뿐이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이러한 우리의 문제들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그래서 하나님 저 이러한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 내 아들이 죽었어요. 하나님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이루어 나아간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제가 이제 아까 오전에도 엘리사가 이제 갑절의 능력을 달라, 성령의 역사의 갑절의 능력, 갑절을 달라, 성령의 당신의 하나님이 이제 역사하는 성령의 역사를 갑절이나 나에게 달라라고 했던 그 엘리사와 같이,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 나한테 그 엘리야에게 나 두 배나 주세요. 당신에게 준 것보다 두 배나 주세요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간절하고 확실하고 어떤 열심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것이 능력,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매달리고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나아가는 것이, 그것이 능력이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엘리야가 이제 그 하늘로 올라가기, 승천하기 전에 엘리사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아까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에 오전에 보았죠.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기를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 것과 같이 엘리사도 이 수넴 여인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열왕기하 4장 2절 말씀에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과부가 된 이 선지자의 아내 중 한 명에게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오늘 13절에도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라고 하면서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그 스승인 엘리야가 자기한테 한 것과 같이 자기도 이 사람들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랴? 라고 이제 물어보는 그 마음, 그 마음도 이제 뭐 같이 배워 썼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그 사용을 하였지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그 요한복음 10장 11절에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선한 목자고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라고 한 것과 같이 내가 너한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했을 때는 다 주겠다, 다 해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마음이 깔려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또한 이렇게 이런 능력이 없어서 그렇지 정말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설거지. <laughs> 갑절로 설거지. <laughs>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 상대방이 원하는 것, 정말로 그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냐? 그 제가 지난번에 그 우리 목사님이 먼저 그 예화를 들으셨어요. 사자하고 토끼하고 사랑을 했는데 사자가 자꾸 토끼한테 짐승을 잡아다 줘요. <laughs> 토끼 먹으라고. 근데 토끼는 그걸 먹어요, 못 먹어요? 못 먹잖아요. 근데 자기가 원하는 것을 자꾸 상대방에 주는 게 아니라 이 상대방이 원하는 거, 뭐 해주기를 원하느냐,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이 사랑이잖아요. 그것과 같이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이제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양들을 위해서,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요한복음 10장 11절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10장 11절 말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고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 이리가 양을 물고 가도 또 해치느니라. 이렇게 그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도 버리는데 삯꾼은 그냥 버리고 도망가고 오히려 잡아먹잖아요. 그런 것 같이 이제 선한 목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도 이제 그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도 다 내어 주신 것과 같이 우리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이러한 삶을, 이러한 사랑을 베푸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리에게 문제가 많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의 손을 붙잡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슬픔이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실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을 믿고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서 참 행복, 내가 용납을 받은 것 같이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여 주고 긍휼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어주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우리들, 세상과 한 다리씩 걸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만 집중하는 우리들, 집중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기억.